인지학자들에 의하면 사람은 하루에 육천 번 이상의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일 분당 육 점 오 번 생각의 전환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엄청난 분량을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하루에도 오만 잡것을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어떤 경우에는 짧은 시간에도 만감의 교차가 이루어집니다. 특히 좋은 생각이든 나쁜 생각이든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이나 생각에는 마술적인 힘이 있어서 그 생각하는 것이나 말한 것이 그대로 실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은 사람의 생각은 진실하거나 거짓될 수가 있고 고상하거나 저질일 수가 있습니다. 정당하거나 부당할 수가 있고 순수하거나 불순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스러운 것이거나 부끄러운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아하거나 공격적일 수도 있습니다. 훌륭한 것이거나 값싼 것일 수도 있고 칭찬할 만한 것이거나 수치스러운 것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생각의 깊이에 따라서 경박한 사람이 되든지 존경스러운 사람이 됩니다. 생각의 크기에 따라서 소인과 대인으로 결정이 됩니다. 즉 자신의 생각의 사이즈에 따라서 작은 사람과 큰 사람으로 결정됩니다. 시인 에머슨이 말하듯이 인생은 우리가 하루 종일 생각하는 것으로 이루어진다 했습니다. 모든 것은 생각에서 비롯됩니다. 인생의 미래와 운명은 자기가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현대교육에서 중요한 것은 지식의 양이 아니라 사고력입니다. 생각하는 능력입니다. 이십 세기 최고의 열정 예술가 파블로 피카소는 나는 보는 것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는 것을 그린다 말했습니다. 만유인력의 법칙을 창안한 뉴턴도 자신의 성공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의 성공은 모든 심혈을 기울여 사색한 덕택입니다. 바로 생각하는 능력만큼 성공한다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잠언 이십삼 장 칠 절 말씀 보면 사람은 마음으로 생각하는 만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미래를 위하여 좋은 생각의 씨앗을 심어야 됩니다. 생각이 미래를 창조합니다. 모든 것은 생각에서 나옵니다. 생각의 중요성을 인식해야 합니다. 미국 교회의 지도자 제임스 알렌은 생각의 중요성을 이렇게 강조합니다.
현재 당신의 모습은 당신의 과거 생각의 결과이고 미래 당신의 모습은 현재 생각의 결과이다. 즉 여러분의 오늘은 어제 생각한 결과이고 여러분의 내일은 오늘 무슨 생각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처럼 생각이 곧 사람됨을 결정합니다. 우리가 한번 살다가는 인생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되었다고 하는 것은 최대의 축복입니다. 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은 예수의 인격을 닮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의 인격을 닮아 산다고 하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일입니다. 또 진정한 의미에서 닮은 사람 없습니다. 다만 닮으려고 노력했을 뿐이요 모방하였을 뿐입니다. 오늘 로마서 팔 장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생각을 어떻게 길들이냐에 따라 육신의 사람이 되느냐 성령의 사람이 되느냐가 결정된다고 널리 알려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 마음과 생각이 자기중심적인 죄성의 지배를 받느냐 성령님의 다스림을 받느냐입니다. 육신에 속한 사람은 그 중심에 자기 자신에게 있고 정욕에 있고 자존심에 있고 욕망에 있습니다. 인간은 본성적 죄 때문에 마음과 생각을 성령으로 길들이지 않으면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의 생각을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은 더러운 새를 새장 속에 넣거나 들 짐승을 우리에 가두는 것 같다고 찰스 스펄전은 말합니다. 성령으로 생각을 다스리지 않으면 육신의 생각에 종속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우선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 주도적 삶을 살아갑니다. 그의 이성과 감정과 의지도 성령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생각을 토지에 비유할 수가 있습니다. 좋은 씨앗을 뿌리면 토지는 좋은 열매를 내는 옥토가 되고 나쁜 씨앗이 떨어진 토지는 잡초밭이 되듯이 인간의 마음도 생각 여하에 따라서 옥토 마음이 되든지 잡초 마음이 됩니다. 또한 생각을 창문에 비유할 수가 있습니다. 창문이 어느 방향으로 나 있느냐에 따라서 집안이 어둡기도 하고 밝기도 합니다. 마음이라고 하는 생각이 육신의 욕망으로 향할수록 어두운 인생을 살고 하나님을 향할수록 밝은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육 절에서 이런 대칭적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육 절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구 절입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아멘. 또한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없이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누구든지 성령의 역사가 없이는 예수를 주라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은 하나님의 아들로 영의 인도함을 받아야 비로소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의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육신에 속한 사람을 보게 되면 자기 욕심으로 본능을 따라 삽니다. 자기 중심입니다. 자신에게 매여 삽니다. 지나친 교만과 욕심과 더러운 마음에 매이면 결국은 자신을 파멸에 이르게 만듭니다. 오 절과 육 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습니다. 오 절 육 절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그 생각이 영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입니다. 영의 일을 생각해야 됩니다. 여기에 생명이 있고 평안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다릅니다. 끊임없이 우리가 노력하여야 할 과제가 있다고 하면 인간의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에 맞추는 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남으로 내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에 맞추고 불안한 심령을 평안으로, 좌절한 심령을 용기로, 부정한 인생은 긍정적인 인생으로 바꿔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다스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은 영의 사람이요 생각의 변화를 받은 사람입니다. 한 사람의 생애와 운명은 그 사람의 생각 여하에 따라서 결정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생각은 곧 그 사람의 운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자기의 운명과 미래의 나의 운명은 결국 나의 생각에 따라 결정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생각이 고상한 사람은 고상한 사람이 되고 생각이 천한 사람은 천한 사람이 되고 맙니다. 좋은 생각과 긍정적인 생각을 하며 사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성공과 승리가 있게 되는 것이고, 반대로 나쁜 생각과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찬 사람에게는 실패와 어둠의 그림자만이 찾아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 말씀 보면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각은 씨앗과 같아서 행동으로 싹이 나고 습관으로 뿌리가 내리고 품성으로 자라서 인격이라고 하는 열매를 맺고 운명이라고 하는 결실을 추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생각은 생명과 멸망을 결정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오 절에서 칠 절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아멘. 육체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원수요 사망이요, 영의 생각하는 사람은 곧 생명과 평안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는 인격적 변화는 곧 생각의 변화를 가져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무엇을 심든지 심는 대로 거둔다고 하는 말은 사람이 무슨 생각하든지 생각이 곧 운명을 결정한다는 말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보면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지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되면 결국 멸망에 이르는 것입니다. 마귀는 우리의 생각 통해서 자연스럽게 침투하여 들어옵니다. 그 사람의 생각만 사로잡으면 그의 모든 행동과 생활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그 생각에 따라서 선한 사람, 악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불의한 생각을 버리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것이 신앙입니다. 회개한다고 하는 말의 헬라어는 메타노이아라고 하는 것인데 생각을 바꾸어 갈아 넣는다고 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가는 길에서 방향을 돌아선다고 하는 것입니다.
생각을 바꾸지 않고는 불의한 길로 돌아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 불의한 자의 생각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악한 생각이 사람을 더럽게 하고 악한 생각이 곧 인간을 죄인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마귀는 우리의 생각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침투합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려고 할 때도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가룟 유다는 예수를 배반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팔아 넘겼고 자신도 은 삼십을 성소에 던져두고 목매달아 자살을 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지만은 나쁜 사람은 아닙니다. 왜 베드로의 행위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했습니다마는 마음으로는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의 마음 속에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생각이 꽉 들어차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저주하면서 부인하고 난 다음에 밖에 나가서 통곡하고 울면서 자기의 죄를 자백하였고, 이러한 베드로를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자마자 부활의 소식을 베드로에게 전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영의 생각은 생명이요 육의 생각은 멸망입니다. 성도는 마음속에 악한 생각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지켜야 합니다. 모든 죄는 악한 생각에서 시작되고 악한 생각은 죄를 낳고 죄는 멸망을 가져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미운 생각이 잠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해가 지도록 품지 말아야 합니다. 욕심도 잠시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래 품지 말아야 합니다. 음욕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알을 품고 있으면 알을 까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리알을 품고 있으면 오리가 나옵니다. 독사의 알을 품고 있으면 뱀이 나옵니다. 사람이 욕심을 품으면 도둑질을 하게 됩니다. 사람이 마음에 미움을 품게 되면 살인을 합니다. 사람이 음욕을 품고 있으면 간음하게 됩니다. 공중에 나는 새의 그림자는 막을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머리에 앉아서 새가 둥지를 만들지 못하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마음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무엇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정말 땅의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하늘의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남을 미워하는 생각, 섭섭한 생각, 원통한 생각, 분한 생각하고 있습니까? 불결한 생각은 땅의 생각입니다. 아름답지 못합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는 것 신령한 생각입니다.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교만한 생각이 들 때에 그리스도의 겸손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가난이 서러울 때에 인자의 머리 둘 곳 없는 모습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고통 중에 있을 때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아픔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배신을 당할 때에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배신당한 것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 주님께서 빌라도의 법정에 끌려가는 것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생명을 얻기 위하여 우리 예수를 깊이 생각하며 바라보아야 합니다. 스데반 순교할 때 그리스도를 생각했습니다. 이제 생각은 또한 행복과 불행을 결정합니다. 행복과 불행이 사람의 생각에서 만들어집니다. 이 세상에서 어떤 사람이 행복하고 어떤 사람이 불행합니까? 고래등 같은 몇십억짜리 저택과 값비싼 자가용을 두고 호의호식하면서 살면 행복합니까? 이런 가운데도 절망하고 눈물 흘리며 탄식하고 자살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인간의 참 행복도 마음에서 오고 인간의 불행도 마음에서 오는 것입니다. 마음에 행복한 생각으로 가득 찬 사람은 바로 행복합니다. 행복과 불행은 인간의 생각 여하에 달려 있습니다. 모든 것 불평과 불만과 탄식의 눈으로 본다면 아무리 그 생활이 윤택해 보여도, 그리고 입에서 불명, 불평과 원망과 탄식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영원한 천국을 이미 내 집으로 얻어놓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께서 나의 일생을 돌보셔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을 알고 선악간에 감사와 찬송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행복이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행복하기 위하여 무엇을 생각해야 됩니까? 원망할 것 대신에 감사할 것을 찾을 때에 반드시 행복한 사람이 됩니다. 감사는 마음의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자기 생에 없는 것을 한탄하지 말고 있는 것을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잠언 십오 장 십삼 절 말씀 보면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한다 말씀합니다. 또한 십칠 장 이십이 절에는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근심, 곧 생각에서 오는 것이고 즐거움도 생각에서 오는 것입니다. 영의 생각은 평안이요 육신의 생각은 근심입니다. 영적인 생각은 인간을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육신의 생각은 불행을 가져옵니다. 염려와 근심은 살인마입니다. 마귀는 인간의 마음속에 근심하게 만들어 각종 병으로 죽어가게 만들고 있습니다. 근심은 무서운 병입니다. 현대인을 무덤으로 끌고 가는 무서운 암병입니다. 여러분, 현대인들에게 무서운 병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우울증이라고 하는 병입니다. 사람들은 과거의 생활을 더듬어 보고 과거의 불행을 생각하며 실망하고 분노하고 탄식하고 우울증에 걸리기도 하고 현재에 처해 있는 현장 환경에서 실망하고 탄식하여 우울증에 걸리기도 합니다. 과거로 인한 그 우울증을 벗어나는 가장 큰 무기는 과거에 실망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과거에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헤아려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그동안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복을 큰 것에서부터 작은 것까지 생각하고 감사할 때에 모든 불행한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사실 모든 염려는 육신의 생각이 가져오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근심은 마음에서 떠나게 됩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평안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보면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우리 심령 속에 평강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 보게 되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이라 할 수도 없다고 말씀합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결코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육신의 생각은 땅 중심입니다. 이 세상의 전부입니다. 현실 위주입니다. 사람이 주인공입니다. 예수님께서 지적하셨듯이 사람의 일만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십구 세기 프랑스 조각가 로댕의 작품 생각하는 사람이 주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아주 간단하면서도 의미심장합니다. 근육질의 건강한 남자가 지옥의 문 위에 앉아서 그리고 현세에서 고통스러운 인간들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육신의 본능을 따라 사는 자는 고통스러운 멸망의 결과를 맞이한다는 사실을 생각하라고 하는 그러한 메시지입니다. 성령의 생각은 하늘 중심입니다. 내세지향적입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데 있습니다. 성령의 생각은 인생의 목적과 가치관이 오직 하나님 중심입니다. 성령의 사람 사도 바울은 몸은 이 땅에 있었습니다마는 마음은 늘 하늘에 있었습니다. 이 성령의 사람은 하나님께만 올인하는 사람입니다. 성령은 우리 마음에 평안을 주는 영입니다. 생각을 평안으로 지켜주시는 영입니다. 인간의 행복은 평안을 얻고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생각은 성공과 실패를 결정을 합니다. 우리들은 성공과 실패의 조건을 우리의 환경과 교육에 두기도 하고 부모에게 책임을 지우기도 합니다. 그러나 모든 것은 생각에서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신령한 생각은 창조적인 인생으로 살게 합니다. 성령은 우리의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꿔주시고 창조적인 일을 하게 하십니다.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간 사람들은 생각이 다른 사람들입니다. 조그만 차이가 운명을 바꾸고 생애를 바꿔 놓는 것입니다. 인생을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긍정적인 생각입니다. 성령은 바로 우리에게 희망을 주십니다. 할 수 있는 능력과 권세를 주십니다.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십니다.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십니다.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이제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내 안에 있는 쓰레기들이 청소되기 시작합니다. 죄가 보혈로 씻어져서 사라지게 됩니다. 사단의 세력에 맥을 못 추게 됩니다. 사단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떻게 들어옵니까? 마치 쥐처럼 구멍을 통해 들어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 있다면 그것은 독 안에 든 쥐처럼 죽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변합니다. 생각, 성격도 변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긍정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비판하던 말이 변하여 남을 격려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성령님은 우리에게 더 놀라운 일을 하십니다. 예수님을 살리셨던 그 영이 예수님 안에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그분이 여러분 안에 살게 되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우리의 죽을 몸도 살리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죽음을 환영합니다. 우리의 영을 살릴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죽을 몸도 살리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새로운 몸으로 부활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결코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여러분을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승리하는 삶으로 인도하시고 다스리십니다. 그렇게 하여 그날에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듯이 여러분을 다시 살리실 것입니다. 이 성령님을 찬양하십시오. 이 성령님을 여러분의 마음에 모셔드리십시오. 그러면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집을 짓고 사시면서 여러분을 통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약할 때 강하게 하시고 가난할 때 부유하게 하시고 병들었을 때 건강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혜를 잃어버렸을 때 하나님은 지혜를 주시고 여러분이 외로워할 때 하나님은 친구가 되어주실 것입니다. 성령님을 통하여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죽을 몸도 다시 살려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은 살리는 영입니다. 살림하는 영입니다. 살리는 생각이 성령의 생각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자마다 살려놓았습니다. 병든 자를 살리셨습니다. 죄인들을 의롭게 살려놓으셨습니다. 낙심된 자도 살려내고 인격도 살려내고 가정 경제도 살려놓았습니다. 성령은 살리는 영입니다. 영을 살리고 혼도 살리고 육도 건강하게 살려놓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나는 전도할 수 없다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내 친구들은 내 이웃들은 다 교회에 다니기 때문에 전도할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는 분이 있습니까? 전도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기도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봉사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십일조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믿은 대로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어떻게 조절할 수 있습니까? 전적으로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는 생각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한다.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시켜야 합니다. 이것만이 자신의 생각을 그리스도와 일치시킴으로 그 생각은 곧 자기의 운명을 창조적인 인격으로 바꿔 놓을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의 모든 육의 본능과 죄악과 어둠의 세력들이 다 떠나가게 되고 죽을 몸도 다시 살리시다는 말씀으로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음을 믿습니다. 생명의 역사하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